일본 내에서도 평점 사 점 육 점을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스물다섯, 스물하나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월 사일 기준 일본 넷플릭스 순위 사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해당 드라마를 시청한 일본의 한 네티즌은 아직 미숙해서 결말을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좀 더 어른이 되면 이런 결말도 받아들일 수 있을 거야 라는 반응을 보이며 많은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일본 네티즌 반응에는 스포일러가 있으므로 시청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 주간의 즐거움이 끝나버렸습니다. 다음 주부터 오인조 못 본다는 게 슬퍼요. 매주 빠짐없이 시청했기 때문일 테지만 고등학교 시절 수학여행 장면을 보고 있으면 저도 그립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희도와 이진의 대화가 자신과 겹쳐 보여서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격려받을 정도로 감정이입 되어버렸습니다. 약 이 개월 동안 이렇게 멋진 작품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남는 작품입니다. 불완전 연소이긴 하지만 최종화 본 후에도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습니다. 지금도 뭔가 개운치가 않아요. 하지만 그것은 이 작품에 그렇게 생각될 정도의 힘이 있어서 이렇게까지 마음을 사로잡혔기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오이일 연출이 장난 아니네요. 시청자들의 마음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청춘으로 돌아간 기분을 느꼈어요. 새삼 청춘을 맛볼 수 있었어요. 청춘의 기억은 소중히 간직하고 싶어요. 태리와 주혁의 연기가 너무 굉장해서 눈물 없이는 볼 수 없어요. 배역 이름이 이렇게도 많이 배어있을 수 있나요? 태리는 이미 나희도가 아닐까? 백이진은 주혁 그 자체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사람 덕분에 이렇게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작품을 뛰어넘을 만한 작품은 앞으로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가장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청춘 그 자체입니다. 하고 싶은 것, 그게 힘들어서 도망가 버릴 것 같지만 부모는 다 내다보고 있어요. 엄하게 말하지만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것이 부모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내 편이에요. 우정은 정말 멋져요. 항상 내 편이 되어주는 친구가 있으니 극복할 수 있어요. 즐거운 추억은 영원해요. 유림이와 희도의 마지막 시합은 아주 좋았습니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요. 어떤 장소에 있든 마음은 통해요. 분명 어른이 되어서도 강한 유대감으로 맺어져 있을 겁니다. 이 연애는 영원할 거라고 생각해. 틀림없어. 하지만 서로 사회인이 되어 환경이 점점 변해서 결국 이별을 선택할 때도 있겠죠. 드라마적으로는 다른 엔딩을 기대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게 현실적이네요. 근데 결혼할 수 있는 커플도 있다고요. 승환이는 정말 배신하지 않아. 항상 터프하고 멋있어. 엄마와의 씬은 울고 웃었어. 마지막 장면은 최고였어. 운동선수로서의 희도도, 연애가 끈끈한 희도도, 쑥스러운 희도도 정말 최고였던 김태리 너무 귀여워요.
남주혁은 어른스러운 이진도 매우 좋았지만 술에 취해서 애드립 치는 부분도 최고였어요. 저렇게 멋진데도 불구하고 재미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노래도 부르고 게다가 다리도 너무 길어. 지용이도 경박해서 바보 같지만 한결같아서 다행이네요. 아무렇지도 않은 듯한 말 한마디가 찡한 게 많아서요. 역시 칠 번의 미남입니다. 라켓 소년단 때와는 많이 달라요. 다른 배우들과 세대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위화감이 없었어요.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유림이는 아이돌이었군요. 저런 예쁜 얼굴을 하고 시합 중에 우렁찬 외침은 정말 짱입니다. 우주소녀의 춤추는 모습 좀 더 봐야지. 유림 엄마가 희도를 껴안는 장면에서 울컥했어. 마지막은 슥 지나간 느낌이지만 이오이일이 될 때까지의 내용이 진해서 시대 배경도 의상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육아에 대한 푸념을 하면서 술 한잔 마시고 있으면 좋겠네요. 마음에 남는 드라마였어요. 현실과 링크되어 있는 리얼한 스토리도 하나하나의 감정을 그리는 방법도 복선이 증가해 연결되어가는 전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제 자신이 딱 스물한 살이 된 타이밍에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에 가장 많이 울었던 드라마입니다. 세상의 모든 감정을 담은 듯한 작품이었어요. 연출, 영상, 음악 모두 최고입니다. 끝맺음이 시청자들이 원하는 완벽한 형태가 아닌 곳까지 포함해 화양연화가 담긴 드라마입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그들을 보고 싶어요. 다들 행복하세요. 많이 즐겼던 것 같아요. 우정, 사랑, 가족, 눈물과 웃음이 있는 마음에 남는 결말입니다. 김태리, 남주혁 최고였어요. 마지막까지 청춘이었어. 다섯 명의 관계가 너무 좋아요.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 가장 많이 울었어. 특히 최종화는 보는 내내 울어버렸어. 한국 연애물 드라마는 재미있지만 길어서 도중에 질리는 편인데 이 드라마는 질리지가 않았어요. 무지무지 재미있습니다. 결말로부터 여러 가지를 생각해보면 그 시는 무엇을 위한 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 장면은 있었지만 너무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비하인드 배우들끼리나 제작진이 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좋았어요. 미숙한 나는 아직 이 결말을 받아들일 수 없지만 언젠가 시간이 지나고 사전 정보도 기대도 없이 냉정한 마음으로 볼 수 있을 때가 오면 분명 좀 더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야. 이번 작품을 통해서 나희도를 연기한 김태리 씨를 만난 것, 남주혁 씨의 백이진을 볼 수 있었던 것은 저에게 있어서 큰 수확입니다. 최고의 출연진과 그 연기에 찬사를 보냅니다. 이 마음만은 영원합니다. 사랑도 우정도 노력도 모두 담은 최고의 청춘 드라마입니다. 연출, 영상이 너무 좋아요. 나희도와 백이진의 모든 순간이 아름다웠습니다.